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이 영화는 배관공 형제인 마리오와 루이지가 초록색 파이프 안으로 빨려 들어가게 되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담고 있습니다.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 과연 어떨까 싶었는데 성인들도 즐겁게 볼 수 있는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너 무슨 개소리야?
무엇보다 이 영화는 사납지 않아서 좋습니다. 저처럼 사나운 세상에 지친 사람들이라면 잠시 귀여움의 세계 속에서 쉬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경험일 것입니다. 파괴와 폭력조차 귀여움으로 승화시키는 이 영화의 유치함은 그야말로 아장아장한 아기의 주먹질처럼 누구에게나 기분 좋게 소구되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설령 게임 문화에 거부감이 있다고 하더라도 결코 덕후스럽지 않다는 점에서 누구라도 보편적 세계의 귀여움 속에서 즐거운 한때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육 점.